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요 성경 공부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은 마가복음 4장 21절에서 25절까지를 다루겠습니다. 지난주에 씨 뿌리는 비유에 이어서 계속해서 천국 비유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비유들은 짧은 경구로 되어 있고 주제들은 대략 네 가지입니다. 그것을 간추리면 첫째, 복음의 빛을 드러낼 것에 대해서, 둘째, 들을 귀 있는 자와 듣지 못하는 자가 있다는 것에 대해서, 셋째, 올바른 분별력과 올바른 선택을 해야 할 것에 대해서, 넷째, 받는 자가 더 받는 원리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이 천국의 비밀에 대한 이 경구들은 다른 복음서들에서도 여러 곳에 흩어져서 나오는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첫째로 복음의 빛을 드러내는 문제를 다뤄보겠습니다. 21절을 먼저 읽겠습니다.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이 등불을 가져오는 것은 말 아래에나 평상 아래에 두려 함이냐 등경 위에 두려 함이 아니냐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용어 정리가 필요한데요. 여기서 사용된 말이라고 하는 것은 곡식을 담는 용기를 가리킵니다. 36리터들이 용기인데요. 대략 등산용 큰 배낭이 있지 않습니까? 또 여행용 큰 가방이 있는데요. 그 정도의 부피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또 여기서 나오는 등경이라는 것은 촛대로 생각하면 됩니다. 내용은 간단합니다. 등불은 빛을 비춥니다. 등불을 켠 목적은 비추려는 목적입니다. 그런데 어두운 곳에서 그 등불을 곡식을 담는 용기인 이 말 아래 두지는 않습니다. 평상 아래에 두지도 않습니다. 다 보이는 곳, 공간 전체를 비출 수 있는 곳, 등경 위, 즉 촛대 위에 올려두는 법입니다. 당연하지 않습니까? 이 빛이란 무엇을 가리키겠습니까? 이 빛은 복음의 빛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을 가리킵니다. 빛의 용도는 무엇입니까? 어둠을 몰아내는 용도입니다. 그런데 이 복음의 빛을 숨겨두는 것은 이 빛의 목적에 부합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세상에 드러내서 많은 사람들이 이 복음의 빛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러므로 이 복음의 빛은 결코 감춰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바로 천국의 비밀, 천국의 능력에 대한 비유입니다. 결코 감춰지지도 않고 감출 수도 없습니다. 공간 전체를 비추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이 세계 만방에 만천하에 비춰져야 할 것을 다루신 겁니다.
뿐만 아닙니다. 이것은 신앙인들이 바로 이 빛을 비춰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곧 전도하는 일을 가리킵니다. 복음을 믿고 거듭난 사람들은 이제 우리들의 남은 생애 동안 복음을 전할 사명을 가집니다. 우리 자신의 주변 지인들에게, 가족들에게, 미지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사명을 가집니다. 여러분, 전도하는 일을 우리들의 삶의 최우선적인 초점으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계속해서 전도지향적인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전도하는 것, 이것을 우리 교회의 중요한 목표들 중에서 하나로 계속해서 삼아가고자 합니다. 우리 교회는 영혼구원에 진력하는 교회, 영혼구원에 진력하는 목회자, 직분자, 온 교우들이 그와 같이 되는 것을 추구하는 교회라는 것을 다 함께 유념할 수 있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들을 귀 있는 자와 듣지 못하는 자가 있다고 말씀하시는데요. 하나님 나라와 복음, 그리고 그 하나님 나라의 계시는 보편성을 띱니다. 그렇지만 구원이 모든 사람의 것은 아닙니다. 십자가의 속죄가 효력이 있으려면 그 속죄를 이해하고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해야 합니다. 이것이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선행되지 않으면 십자가의 구속 사건은 그 당사자와 아무런 관계가 없게 됩니다. 여러분, 복음은 정녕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복음을 들을 때에 인간의 언어를 거쳐서 자신들의 또 거쳐온 문화의 언어로, 자신들의 경험의 언어로 이해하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복음을 가볍게 듣고 말아버립니다. 따라서 복음이란 정녕 들을 귀가 있는 자만이 들을 수 있습니다. 특별히 열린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진리를 알려는 마음, 자신의 양심이 살아있는 사람, 진선미와 성이 무엇인지 추구하는 사람, 이런 사람에게 복음은 열립니다. 계시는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그러나 그 마음을 여는 것은 당사자가 해야 합니다. 만일 복음을 알지도 듣지도 받아들이지도 못한다면 그 영혼은 영원이라는 관점에서 가련한 운명을 피할 수 없다고밖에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3장 2절에서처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복음의 말씀이 우리의 영의 귀에 들려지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셋째로 우리는 올바른 분별력과 올바른 선택이 매 순간 필요합니다. 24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며 더 받으리니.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계시적인 사람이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다. 이 둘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24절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마태복음 10장 41절 이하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아멘. 무슨 뜻이겠습니까? 유유상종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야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듣고 그분의 계시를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마귀의 자녀는 자기의 생애 내내 마귀의 음성을 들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가 선지자의 상을 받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듣고 천국 백성으로 사는 자는 천국 백성의 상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 반대의 경우는 영원한 형벌만이 기다리고 있다고밖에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너희는 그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게 된다고 말씀하셨죠. 그러므로 우리는 바른 분별력을 가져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바른 선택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행하는 이 순간순간의 선택은 대단히 소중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항상 천국의 일을 선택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번째로 받는 자가 더 받는 원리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25절을 보십시오. 읽어드리겠습니다. 있는 자는 받을 것이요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여기 마가복음 4장에서는 갑자기 이 내용이 독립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마태복음 25장 29절에서는 달란트 비유 말미에서 나오고 있고요. 누가복음 19장 26절에서는 므나의 비유, 달란트 비유와 비슷한 이 므나의 비유의 말미에서 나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25장 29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누가복음 19장 26절 주인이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여러분, 참으로 중요한 천국의 경영 원리입니다. 있는 자는 더 받고 더욱 풍성해집니다. 반대로 없는 자는 그 있는 줄 아는 것까지 빼앗긴다고 말씀합니다. 자, 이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가리킵니까? 우리의 달란트, 예배나 말씀, 우리의 성품, 성령의 열매, 우리가 천국에 쌓는 보화, 신앙의 모든 요소에 있어서 적용되는 원리임을 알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심령이 과연 옥토밭이 되어서 30배, 60배, 100배의 결실, 이 천국의 원리로 말미암아 이렇게 결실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있는 자는 더 받는 원리. 여러분 얼마나 놀랍습니까? 동시에 두렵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 원리에 따라서 더욱더 풍성한 열매와 결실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나눈 말씀을 다시 한번 되새겨 봅시다. 첫째로 우리는 복음의 빛을 드러내야겠습니다. 전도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예배 회복 운동을 펼치고 있는데 이 전도의 열정을 온 교회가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복음은 결코 감추일 것이 아닙니다. 둘째, 우리는 들을 귀 있는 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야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집니다. 우리의 영적인 주파수가 항상 저 하늘에 연결되어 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매 순간 우리는 올바른 분별력, 올바른 선택을 하도록 노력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에 기초한 선택들 말입니다. 우리에게 마귀의 음성이 들려서 그것을 따라간다면 가룟 유다와 같은 결말을 맞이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항상 올바른 선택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넷째로, 받는 자가 더 받는 원리가 우리에게 실현되기를 힘씁시다. 여러분, 이와 같이 천국의 경영 원리로 복되게 살아가시는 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